걸. <laughs> 초대할게.
요즘 탄도 줄이려고 백스핀하고.
음.
음.
미로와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레디. 왼쪽 오비 조심하시는 게 좋아요.
야,
거리가 짧게 나와. 내다.
아침이가.
응.
아이.
거리가 짧게 나왔어, 내가.
아.
타이거 효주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어이? 세 번째.
Ready.
곧 홈서빙 로봇이 도착 예정입니다. 문을 열어주세요.
어, 왼쪽.
아이고, 잘 뭐, 아니, 뭐.
오비 가면 안 돼. 오케이.
와.
세 개 칠래.
음.
운수에서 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팔을 들었어.
아, 나의 전문.
와, 백육십, 백칠십.
월막 보고 그런가요?
골때리 백칠십 나왔어.
습관이.
들어갈 거니까.
첫 팔,
응.
첫홀 파도 못하겠네. 잘못하면.
주문하신 음식이 나왔습니다. 서빙 로봇이 도착했습니다.
와우.
맛있게 드시고 즐거운 시간 되세요.
아, 가까이 있더라. 어, 어.
미로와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와.
왼쪽.
그래.
타이거 효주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
뭔가요?
Ready.
복귀.
와.
안 올라간다. 아우,
이번에는 이거는 지가 아이.
미로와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핀 뒤쪽이 높아요.
안 가는데. 짧게 잘 맞춰야 돼.
어, 이거 잘못 복인데.
Ready.
복인데.
오, 잘 치셨어요. Good shot, good shot.
아이고, 잘했다. 이거 나이스. 딱 맞다.
나이스. 또 실수네.
아예 안 올라갈 것 같았어.
운수에서 온다. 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
Ready.
가나 안 가나? 안 간다.
잘.
아, 그래 클럽 잡으려다가.
아이고, 백스핀.
아, 백스핀까지. 한 번 칠게요.
어, 이거 나오는데.
와, 많이 부르네.
와, 이씨. 이것도 너무 나쁜 거 아닌가?
타이거. 효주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어? 멀리건 쓰실 거야.
예, 예.
아.
멀리건. 운수에서 온다. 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 백스핀 너무 잘 먹네.
아, 당신.
너무 아픈 거 아이가? 조절해야 된다.
Nice shot이에요.
어, 클럽도 잡아야 되네, 이거.
오랜만에. 알았어?
아, 방향 좋았는데.
타이거. 효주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홀컵 앞 오르막 경사 있습니다.
누구세요?
와. 조졌다.
맞다.
짧게. 너무 짧게 보네.
타이거. 효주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홀컵 우측으로 공 하나 정도 봤어요.
나이스!
나이스.
오!
Nice par.
Nice par.
다시. 하나 했습니다.
미로우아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Ready. 홀 우측 두 컵 반 봤어요.
어이.
Concede par.
씨 파입니다.
아, 아, 아.
수고하셨습니다.
뭐, 파.
운세에서 미약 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음, 저는 똑바로 봤습니다.
Nice!
멀리건의 힘이다.
Nice!
앞에 거 미스하는 바람에.
커피 맛있네. 음.
운세에서 미약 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오른쪽으로 꺾인 삼백이십사 미터 거리에 파포홀입니다. 바람 감안하시고 준비되시면 샷하세요.
아, 이거 어디로 가지? 온도가 좀 낮추니까. 이거 넘어가야 되는데 살았나?
자, 그런 것 같아. 감사합니다. 럭키.
온도가 못 갔다.
타이거 효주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준비되는 대로 샷하세요.
어이씨.
아, 돈다 돈다.
와 이래라. 와 이래라.
아니, 나는 그립이가
어?
미도우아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그립을 꽉 안 잡아먹어.
어.
제가 다 작전이 있습니다.
그립을 잘못했다.
편하게 치세요.
자, 아, 양식이 최고.
좋다 좋다 좋다.
당신이 그립을 놓쳐서 좀 세게 타고.
아.
타이거 효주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자, 오, 왼쪽.
아이씨, 자식아. 젠장, 씨.
아, 많이 나네.
야, 야. 좋아.
정말 멋진데요?
잘 쳤다 근데.
운세에서 미약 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그때 그립 두 개 안 바뀐 거는 그냥 그대로 쓰는 거야. 그냥 닦아가. 때 묻은 거 하얀 거.
아이, 때문에 좀 딱딱했어.
오래된. 음.
찰기가, 없- 찰기가 없어서 바꾸기는 못 바꿔.
그때 누가 그랬나? 동규인가 누가 자기가 바꾼다 하더만.
나이스 샷.
어.
나이스! 와! 어?
어, 아.
우리는 아니네.
아하.
미도우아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바람 확인하시고 치세요.
Ready.
아, 아, 크다.
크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아.
당신이 팍 친다.
아, 그래서 그래.
응.
아.
원래 골프는 치는 거 아이가?
미도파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laughs> 골프는 친다 하잖아. 너무 힘이 많이 들어가나?
음, 좌측으로 다섯 컵 봤어요.
임팩트 할 때 팍 치는 게 보인다.
내리막 보세요.
그 정도는 쳐야 되는 거 아이가? 십이네. 잘라.
응.
아.
아니, 사백으로
퍼팅.
이어서 하시겠어요?
레디. 홀 우측 끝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나이스.
Nice par.
내가 수준이
타이거 효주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내 클럽이 나네.
음, 좌측으로 세 클럽 정도 봤습니다.
십이네, 십이.
나도 아까 십이 치네.
보여준다, 보여준다, 보여준다. 보여준다. 우와.
Concede 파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나도 아까 십이 치.
아.
온수에서 미아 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홀컵 좌측으로 반컵 봤습니다.
나이스.
어?
어이, 있어, 있어.
Concede 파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예, 안 되는데.
까비야, 까비.
빨리 잊어야 되는데. 홀컵타가 나온다.
어, 파쓰리.
어?
와, 거리가.
써보세요. 빨리 잊어야 되는데. 미야.
온수에서 미아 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이번에 치실 홀은 백십사 미터 거리의 파쓰리홀입니다. 맞바람이 불어서 거리가 덜 나올 수 있습니다.
알았습니다.
오, 끝에 위네.
아니다.
아하, 짧네요.
아이고.
어, 음.
못 밀어줬다. 맞바람 때문에. 바람 때문에.
타이거 효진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오른쪽이 해저드 라인과 가까워서 위험합니다.
간다. 방향 좋아.
Good shot. 오, 아이고, 까비.
으쌰, 어, 아우.
와, good shot.
미로우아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그린까지 거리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Ready.
확 친다 이거.
아.
아니, 이번엔 돌라인 거다.
음. 동작이 딱 그렇다. 똑같다 앞에.
앞에는 확 쳤는데 이번엔 돌라인 건데.
이게 지그시 이래야 돼야 되는데 확, 확 한다 확.
아니, 얘 골반을 돌리려는 거지.
운수에서 미약 님 퍼팅할
지그시 이래 돌리면 되는데
응.
차례입니다.
이렇게 한다니까.
홀컵 좌측 끝부분 봤어요.
그러니까네 채가 빨리 못 따라오는 게.
Ready.
근데 아까 땡겨지는 거는 저리 가고.
지그시 돌리면 채가 따라올까 이가.
음, 그럼 뭐, 뒷땅 맞고 또 안 가더라고.
음. 아니 아까 묵직하게 치라 할 때 딱 그 폼이 나와야 돼.
응. 아, 이번에는 팔에 힘 안 주니까네 또 열려가.
어, 약하다.
당신은 팔에 힘이 안 좋으면 채가 빨리 안 따라와.
그래. 그래. 저리 가고.
그러니까 버티고 쭉 돌려야 돼.
셔틀 내려와기는 꼭 치셔야 하는 거 아시죠? 홀컵 바로 보실게요.
알죠?
Nice. 어.
Nice 파요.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미로우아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Ready. 우측 네 컵 봤어요. Ready.
짧다.
좀 더 친 건데.
짧.
어씨, 라인 잘 봤다.
아, 잘, 잘 보는데 좀 짧아.
팔 미터 칠라인 거다, 나는.
아. 네.
이봐 여기서 딱 끊는다 이거.
아, 보내는 거였는데.
효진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Ready.
라인 잘 봤다 그래도 <laughs> 하나는 맞췄네.
음, 저는 똑바로 봤습니다.
하나는 맞췄다.
나이스.
Nice.
Nice 버디!
첫 버디.
<laughs> 이거 라인 많지나.
아.
아이언은 브리지스톤.
아, 노바디 하면 안 되는데.
좋아요.
타이거 효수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왼쪽으로 휘어진 삼백오 미터 거리의 파포홀입니다. 슬라이스 바람 타면 오른쪽으로 휘어질 것 같아요.
운수에서
Ready.
아, 너무 세게 치려고 했나? 공 쳤나?
아, 백스핀 엄청 걸리.
네, 공 쳤나?
지금
아, 이제 몰라 싶다.
위로우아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예.
칠십칠.
그립은 꽉 잡으면서 천천히 돌아야 되는데.
응. 봐봐, 당신아.
아니, 드라이버는 된다.
지, 지그시, 지그시, 지그시 움직여줘야 돼.
드라이버.
확 돌라지 말고. 그렇지. 딱 그, 그 동작을 하면 되는데.
가까운 방향. 드라이버만 된다. <laughs>
타이거 효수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바람 방향 확인하시고 샷하세요.
와, 씨. 와, 짧네.
잡죠?
잘 쳤는데.
운수에서 미약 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 꺼져라 됐다. 우리를 쳐야 되는데.
위로우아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오십.
그냥 쳐야 되는데 생각이 많다.
핀 뒤쪽이 높아요.
아이, 크다.
어, 어, 크다.
어, 진짜 잘 맞았네. 살짝 돌았는데. 와, 풀스윙 해야 일도 안 나오는데.
오.
아니, 그게, 그러니까 천천히 움직일 때 그렇게 멀리 간다니까.
와, 사십오 번에 나인 건데.
음, 우측으로 한 컵 반 받습니다.
아니, 너무, 이거 별로 들지도 않았는데 저래갖고. 아니, 쎄빠지게 치도 육십 요새 잘 안 가던데.
아니, 그거는
어.
부드럽게 탁 돌 때 제일 멀리 간다니까 항상.
그러니까.
내가 치보니까 힘 준다고 멀리 가는 게 아니더라고.
깜짝 놀랐다. 힘 뺄라 했는데 더 잘 갔네.
약한가?
어, 온다.
어! 야, 약한 게 아니구나.
아이!
딱 맞았어.
딱 맞았구나.
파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내가.
조금 아쉽네.
아이고, 뭐네. 십 미터.
미도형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퍼트 연습하면 지금
왼쪽 한 컵 봤어요.
십 미터.
Ready, ready.
보여준다.
이 안 들어간다. 크겠어. 어, 크다.
아,
심하나. 민다 생각하면 또 이래 간다고.
음.
탁 때리지더라 이거.
밀은 거다, 나는.
퍼팅 이어오른 비님이 도착했어요.
근데 이게 차이가
똑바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민다면 때리지, 아니면 힘을 빼고 이러는 거야.